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황금밀크입니다. 어, 오늘은 경제 관련된 이야기라고 할 수도 있, 겠고 어, 시사 관련, 사회 관련 이야기입니다. 예, 지금 신림동 무차별 흉기난동에 이어서 서현역에서도, 예, 경기도 분당에서 똑같은 일이 일어나서 지금 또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경제적으로 지금 볼 때는 겨울이 오고 있다. 미친놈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고, 어, 아무래도 우리가 도덕의 규범이 많이 무너진 나라 아니겠습니까? 이제 많이 무너져 가고 있고, 무신만능주의가 좀 더 팽배해지는 이런 때에 저런 놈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경쟁이 도태되는 사람들이. 어, 우리는 조심해야 되고, 어, 칼 들고 뛰어오는 미친놈을 어떻게, 어, 막을 수 있겠습니까? 어, 치안적인 공백이 없도록 더 철저하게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기사 보실게요. 어, 세상이 미쳐 돌아간다. 아, 딱 아주 맞는 기사 제목인 것 같고요. 묻지마 흉기난동에 시민들 공포에 빠져있다. 지금 이게 한 군데만 나온 게 아닙니다. 이게 서현역 사건 같은 경우에는, 어, 백화점에서 한가롭게 쇼핑, 저기가 살짝 그 지역마다 명소 같은 느낌이네요. 오늘 어디서 보자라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근데 분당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어, 제가 영상이나 그런 건 따로 올리지 않은 게 아마 여러분들이 찾고자 하면은 기사나 뉴스에 많이 보실 수 있고, 그래서 따로 올리진 않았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미 보였을 수도 있고, 보면은 무슨 게임에서 엔피씨 때려잡듯이, 어, 게임할 때 무슨 이제 몬스터, 뭐 이제 게임 엔피씨를 잡으면은 뭐 경험치 같은 거 얻듯이 미친놈처럼 뛰어와서 그렇게 무차별적으로 이렇게 흉기 난동을 부리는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솔직히 전문가 <laughs> 피셜로 도망가는 게 최소 산책이라라고 막 이렇게 할 말이 없는 게, 이건 해결할 수가 없어요. 누-, 뭐 이제 내가 뭘 방패를 들고 있고 이런 거 아닌 이상은 불가능한 사-, 사안인데, 뭐 의자 같은 걸로 이제 대처를 하거나. 근데 그 전에 범인이 든 흉기가 대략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흔히 우리가 말이, 말하는 사시미입니다. 예, 회 뜰 때 쓰는 칼이에요. 그 사람한테 무차별적으로 이렇게 휘둘렀으니까 이런 큰 문-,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이걸로 모방 범죄인가 라고 얘기도 하는데, 어, 지금 이 피의자는, 어, 지금 무슨 뭐 스토킹을 당해서, 어, 정체불명의 그룹이 와서 나를 해하기 전에 사회, 사회에 알리고 싶다. 약간 정신병이죠. 어, 따지면은 정신병자 같은데 그걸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이 난리가. 어, 과거에 정신병 치료받았던 병력도 있고요. 그냥 차로 들이받고 난 다음에 백화점으로 올라와서 칼 들고 사람들을 마구잡이로, 어, 무차별로 피해를 주는 일이 발생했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 이거에 대해서 지금 또 이제 이런 테러라고 전 규정을 하겠습니다. 어, 테러가 지금 얘기, 예시된 글이 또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무서운 이유가 이 뒤에 있는 게 칼입니다. 예, 횟집에 쓰는 사심이라고 우리 회 먹을 때 쓰는데, 또 우리, 어, 오늘 영상 찍는 기준으로 오늘 오후 여섯 시에서 오후 열 시 사이에 오리역 부근에서 이 사람을 죽이겠다고 또 이제 선포를 했습니다. 어, 왜 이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예고글로 올려가지고 더 이상 이제 뭐 나쁜 마음을 먹고, 어, 사람을 많이 최대한 죽이겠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아, 가급적 이런 일이 안 일어나야 되는데 이게 어그로를 끌었든 실제로 벌어지든 이게 관심을 끄는 해-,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굉장히 무서운 행위이기 때문에 타-, 타인에게 피해를, 목숨에 직결되는 피해를 주는 행동이기 때문에 가급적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근데 문제가 뭐냐, 이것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우후죽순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어떤 분이 정리해서 보내주신 내용이었, 내용을 올리는데 팔월 사일, 그러니까 지금 영상 찍는 오늘 기준으로 예고 목록입니다. 서현역에 또 한번 사람 죽인다고 하고 있고요. 오리역에서 아까 제가 보여준 영상 그 사진에 올려있는 거고요. 잠실역에서 이랬고요. 다행히 잠실역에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났습니다. 강남역에서 오후 일곱 시에 됐고, 한티역에서 대치동 이렇게 사람을 또, 또 칼부림하고, 내일 또 부-, 부-, 부산 뭐 용산에서 대통령 살해 협박한다 뭐 이런 사람들이 예고를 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 정말 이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어, 빠르게 처벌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짜, 가짜여도 사람들이 불안할 때 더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미쳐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다? 최대한 주의를 기울이며 하는 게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칼 들고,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뭐 칼 들고 저놈이 뛰어오고 오는데 그걸 어떻게 막을 수가 없잖아요. 뭐 흔한 말로 <laughs> 우리 고기방패라고 <laughs> 내가 대신 몸, 몸뚱이를 받아대는 거 아니면은 붙잡고 있는 거 아니면 사람들이 제압도 못할 거며, 이거 방법이 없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경제적으로 겨울이 와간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우리나라가 뭐 경쟁사회인 것도 마찬가지, 또 한몫하는 것도 있고, 어, 수출 중심 우리나라가 국가이기 때문에 침체가 되면은 사람들이 미친놈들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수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좀 드러그가 문제가 아닌가 생각도 했었는데, 신기하게 서현역은 술을 먹은 것도 아니고요. 맨정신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정신병이 있던 사람이었어요. 또 어떤 미친놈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유-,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은 건강이 큰 문제 없게 일상생활 잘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이 얘기를 듣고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오리역에서는 음, 경찰 중대가 배치되어 있다고 얘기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거 보면은 뭐 정당방위라든가 이제 경찰 공권력이 어, 제대로 투입돼서 쓸모 있게 써, 쓰, 쓰여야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저는 솔직히 생각이 듭니다. 아, 그게 옳은 것 같고요. 어, 총이라든가 뭐 테이저건이라든가 적극적으로 진압할 수 있는 수단 진압해야 됩니다. 문제가 뭐냐면 경찰은 피해자가 발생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 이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 오늘자에 어, 강남 고속터미널에서 흉기를 소지한 이십 대를 체포했다는 말이 있는데 정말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해야 합니다. 어, 수상한 사람들 보, 보면은 조심해야 하는 거고요. 어, 오늘의 한 줄평은요, 자나깨나 미친놈 조심입니다. 예. 아주 미친놈이 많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조심해야 합니다. 네.
어, 오늘은 사건 사고에 대해 얘기해 드렸는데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영상 괜찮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하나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댓글 달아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부디 건강하게 일상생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황금 밀크였습니다.